어, 요거 진짜 예쁘다.
몸이 안 좋네 이러고 전화가 왔어. 우리 오빠가 그 새벽 3시에 자지 말으라고 옆에 있는데 나한테 전화해. 얼마나 불쌍한 사람이야.
그 정도면 알게 되는 거야.
그러니까 취직 안 하고 놀고 있다 그 사람 만나서 우리 얽혀 있을 때마다 밖에 나돌아다닌대잖아.
여기 너무 예쁘다. 어.
그래서 내가 또 큰애한테 전화하고 지랄하다가 막내한테 너 내가 알고 있다.
항상 여기 위에 올라와 있고 저기 저쪽에서 불이 딱 있는데 안 보이지?
냄새를 풍기면 어우, 너무나 자재가 많아서.
저 위에 저 박스들 위에 있거나 요 위에서 항상 있었거든.
아, 여기 설치하면은
앵도 이렇게 일단 임시로 졌어.
자두, 호두, 앵두.
네.
어머, 아가들 너무 이쁘다.
얘들 눈망울 보면
아우,
고양이를 안 이뻐할 수가 없잖아.
그러니까요.
아유,
자두, 호두, 앵두. 여기 좀 봐봐.
여기 봐야지.
응, 아구 이쁘다. 우리 애기, 이 애기 이름이 뭐예요?
몰라요. 그냥 구분이 안 되니까 그냥 자두, 호두, 앵두 그냥 아무렇게나 쳐놨어.
응, 어, 아구 이뻐라.
빛나, 애기들 왔어.
아가,
아이고.
응, 아가, 여기 봐봐. 어, 그래, 그래.
와, 무늬는 다 똑같네.
어, 그쵸, 치즈. 그래, 이쁘게 찍힌다.
오, 오, 대박.
어머나, 어머나. 여기 봐봐. 어, 그래.
똥꼬발랄한데?
어머나, 우리 아가.
하루 저녁 내 아무것도 안 먹었어.
응, 여기 봐봐.
아유, 귀여워.
어, 이쁘다. 오, 그 이뻐. 오, 이뻐, 이뻐, 이뻐.
<laughs> 귀여워.
바로 셋이서 가만히 또 있더라고.
<laughs> 올라탔어.
<laughs> 틈이 없네, 나갈 틈이.
아유.
덩치가 꽤 크네, 여기서 보니까. 응?
오, 해먹에 올라탔어. 호임 해먹에.
이 녀석은 지금 뭘 안 먹어가지고 추루 하나밖에 안 먹어가지고 얘들은 지하에서 그래도 꽤 먹이를 먹었는데
아, 그럼 저거 줄까요? 저기 kitten 저기 습식사료.
먹을라나 모르겠네 제가.
좀 진정해야지 먹을라나? 저 커튼으로 좀 가려주려고 이불 얇은
아, 아가들.
물은 큰 데다가 줄게.
<laughs> 올라타고 난리가 났어. 해먹이 있어서 좋네요, 저기.
예. 저거 저 천인데 급하게 그냥 이렇게 해갖고 묶어놨어요.
어. 오, good idea네요, good idea. 올라가도 저렇게 있을 곳이 있으니까.
예.
아유, 오늘 잡은 두 마리는 이제 난리 났어. 얘는 어제 잡혀가지고, 그나마 이제 조금 안정을 찾은 거고, 얘는.
얘는 얘를 추루 하나 좀 더 먹여야 될 것 같아. 자, 이리 와. 자,
소파보다 아마 여기 식탁이 편하실 거예요. 앉으세요. 커피 한 잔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집사님, 얘 좀 한번 좀 꺼내.
셋이 세상에 다 모여져 있어. 아이고, 셋이 다 모여서 아주.
그 위로 다 모였어요?
에, 해먹이 아주 최고네요.
향순이 구조할 때는 5마리인 줄 알고 5마리를 다 구조했다고 하는데 일주일에 2마리가 다 죽었지.
그러니까 그 자리에 또 있었다면서요, 애기가.
밥을 챙겨주는 그 분이 있어서 살았지 아무도 안 생겼으면 죽었지 일주일.
그렇죠. 그래도 집사님이 그 아이들 향순이 돌순이 애들 다 살렸어요. 구조해가지고.
그래도 저 꼬별이랑 다 잘 사나 모르겠어.
잘 지내겠지.
도망간
우리 애기들.
올라왔는데 바로 도망간 것 같아.
그래도 너무 다행이다.